안녕하세요. 데이터로 부동산을 분석해주는 부동산 과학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시 강남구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 전세 가격이 가장 많이 떨어진 아파트 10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정한 아파트들의 경우 2018년도 이후에 거래된 전세 최고가를 기준으로 하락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들입니다. 해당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10억 이상인 아파트들이며 하락률 계산은 2023년 2월부터 최근 6개월 내에 체결된 전세 가격의 평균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세가 중에 이상치가 있는 아파트들은 제외하였습니다. 먼저 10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10위는 도곡동에 위치한 도곡렉슬입니다. 도곡렉슬 아파트는 2006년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가 3002세대 총 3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인분당선 한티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3호선 도곡역이 도보 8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 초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26평형을 기준으로 2021년 12월에 17억으로 최고가 전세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실거래가 기준 6개월 평균 전세가격은 약 9억 9,600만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약 41.4%입니다. 다음은 9위입니다. 9위는 압구정동에 위치한 신현대 아파트입니다. 압구정 신현대 아파트는 1982년도에 입주를 하였으며 올해로 42년차 아파트입니다. 세대수가 1924세대 총 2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3호선 압구정역이 도보 7분 거리에 있으며 한강에 인접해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36평형을 기준으로 2021년 11월에 14억으로 최고가 전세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실거래가 기준 6개월 평균 전세가격은 약 8억 290만원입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은 약 42.7%입니다. 8위는 대치동 대치삼성 1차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000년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가 960세대 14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호선 대치역이 도보 7분 거리에 있으며 대치동 학원가에 인접해 있습니다. 대치삼성 1차 아파트의 26평형을 기준으로 2021년 1월에 12억의 최고가 전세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실거래가 기준 6개월 평균 전세가격은 약 6억 8,100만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약 43.3%입니다. 다음은 7위입니다. 7위는 개포동에 위치한 래미안블레스티지 아파트입니다. 래미안블레스티지 아파트는 2019년도에 입주를 하였으며 세대수가 1957세대 23개 동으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수인분당선 구룡역이 도보 11분 거리에 있으며 단지 바로 옆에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24평형을 기준으로 2021년 8월에 13억의 최고가 전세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전세거래 평균 가격은 약 7억 2,990만원으로 고점 대비 하락률은 약 43.9%입니다. 6위는 대치동 은마아파트입니다. 은마아파트는 4,424세대 총 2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1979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올해로 45년차 아파트입니다. 3호선 대치역이 도보 6분 거리에 있으며 바로 근처에 대치동 학원가가 있습니다. 은마아파트의 35평형의 경우 2021년 11월에 12억 2천만 원의 최고가 전세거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실거래가 기준 6개월 전세거래 평균가는 약 6억 7,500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약 44.6%입니다. 다음은 5위입니다. 5위는 도곡동에 위치한 래미안도곡 카운티 아파트입니다. 래미안도곡 카운티 아파트는 2013년도에 입주한 아파트로 세대수가 397세대 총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인분당선 한티역이 도보 3분 거리에 있고 3호선 도곡역도 도보 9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바로 옆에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 있고 단지 근처에 초, 중, 고등학교가 여러 곳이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24평형을 기준으로 2021년 12월에 12억 7천만 원으로 최고가 전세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전세거래 평균가는 약 6억 8,400만 원으로 전세가 하락률이 약 46.1%입니다. 4위는 압구정동에 위치한 한양 6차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27세대 2개 동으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1980년도에 입주를 하였으며 올해로 44년차 아파트입니다. 수인분당선 압구정로대호역이 도보 7분 거리에 있으며 갤러리아 백화점이 가깝게 있습니다. 그리고 길 건너에 압구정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한양 6차 아파트의 34평형의 경우 2021년 5월에 12억으로 최고가 전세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전세거래 평균가는 6억 4,500만 원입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은 약 46.2%입니다. 다음은 3위입니다. 3위는 개포동에 위치한 개포주공 5단지 아파트입니다. 개포주공 5단지 아파트는 세대수가 940세대, 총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1983년도에 입주를 하였으며 올해로 41년차가 된 아파트입니다. 개포주공 5단지 아파트는 수인분당선 개포동역이 도보 3분 거리에 있고 3호선 대치역이 도보 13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 초, 중, 고등학교가 가깝게 있으며 단지 근처에 양재천이 있습니다. 개포주공 5단지 아파트의 35평형의 경우 2021년 5월에 10억 5천만 원으로 전세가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전세 거래 평균가는 5억 5,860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약 46.8%입니다. 2위는 역삼동 개나리 SK뷰 아파트입니다. 개나리 SK뷰 아파트는 2012년도에 입주를 하였으며 세대수가 240세대 3개 동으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2호선 선릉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바로 옆에 초, 중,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개나리 SK뷰 아파트의 34평형을 기준으로 2021년 8월에 16억 5천만 원으로 최고가 전세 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평균 전세가가 약 8억 640만 원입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은 약 51%입니다. 마지막 1위입니다. 1위는 세곡동에 위치한 강남데시앙파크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011년에 입주를 하였으며 세대수가 546세대 총 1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강남데시앙파크 아파트의 44평형의 경우 2022년 1월에 10억 5천만 원의 최고가 전세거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6개월 전세 평균가는 약 5억 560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약 52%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시 강남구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 전세 가격을 기준으로 고점 대비 하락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 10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전세 가격은 매매 가격을 나타내는 그림자입니다. 전세 가격의 하락이 부동산 시장의 침체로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렇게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기에 부동산 과학자와 함께 객관적인 시선으로 부동산 현황을 알아보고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과학자였습니다.